형, 형.
응, 응.
세상에서 가장 짧고 단단하고 굵은 게 뭘까요?
음, 뭔데, 지인아?
에이, 형은 바보. 그것도 몰라요?
<laughs> 뭔데?
장수하늘소잖아요.
우와, 장수하늘소?
네.
오, 그럼 있잖아. 음, 천연기념물 이백십팔 호고 세상에서 제일 멋진 게 뭐게?
음, 모르겠어요.
지인이는 바보. 바로 장수하늘소잖아.
아, 형님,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갑충은 뭘까요?
어. 음, 정말 모르겠는데?
하, 장수하늘소예요.
<laughs> 형은 바보. 난 그것도 몰랐네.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있는 광릉수목원으로 이번엔 장수하늘소를 만나러 갑니다. 매년마다 장수하늘소를 보러 가기 위해서 긴 여행을 떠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갑충이라 항상 설렙니다. 이 장수하늘소는 한국에서 가장 큰 갑충으로 러시아의 곤충학자 스와로브스키가 처음 발견 당시 너무 놀라서 오 이라고 말해서 천연기념물 이백십팔 호로 지정된 건 아닙니다. 정말 보기 힘든 종류인데 마침 포천에 있는 광릉수목원에서 곤충기획전을 통해 선보인다고 해서 빠르게 출발했습니다.
와, 도착했습니다. 주차장부터가 완전 녹색이에요. 아, 그 냄새 아시죠? 비 온 다음에 강원도 냄새. 아, 군대 갔을 때 기억폭행이 또 나, 느껴지긴 하는데, 자, 여기서 곤충 기획 특별전이 열렸다고 하니까 뭐 구경하러 가볼게요. 그래서 근무하신 분 중 한 분은 제가 또 아는 분이더라고요. 세상 좁아. 너를 안으면 무인 매표소. 나무에 겨털났어.
이끼 이뻐서요?
어? 이게 아니야, 저 겨털났어. 어.
진짜 이쁘다.
똥물이다. 흙탕물, 흙탕물.
비 와서 그렇, 비 와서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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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새싹 냄새.
아,
음. 오, 사슴풍뎅이야. 하지만 잡으면 불법이라고.
이미 돌아가셨어.
냄새 맡아, 냄새 맡아, 냄새 맡아. 아, 깊게 들이켜. 아, 가자.
제가 힘들죠?
사슴풍뎅이다. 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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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깊게, 깊게.
맡아가지고
한 번만 더 봐봐. 어떻게 생겼어?
암컷이 암컷이죠.
어, 살아있었네, 방금까지? 냄새 맡아, 냄새 맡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와, 진짜 예쁘다. 이게 큰 광대 노린재예요. 큰 광대. 여기 약은 안 뿌리거든? 그 애들이 여기 날아와가지고 떨어지는 건가 보다. 아, 진짜 힘들어, 근데. 꽤 많이 걸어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와.
삼십 분까지밖에 안 남았네. 며칠 안 남았네.
아, 여기 흰꼬리 수리가 사나 보네. 늑대도 있어.
민꼬다.
민꼬?
네.
그러게, 민꼬.
광릉 민꼬.
마지막 진화.
아, 저 씨앗이.
음. 씨앗은 머리 가슴배로 분류가 안 되잖아.
와, 이런 사육장에서 모니터도 키우면 이쁘겠다.
이런 사육장은 카멜레온 키워야지.
아, 이제 밟으면 안 되겠지.
이거 밟아도 되는 거야? 여기 그 사람이 다닐 수 있게 해놓은 건 맞겠네. 아, 드디어 관심 가는 것들이 왔다.
어휴. 저렇게 세상에.
정서곤충은 뭐야?
요즘 반려곤충, 정서곤충 이렇게 많이 부르더라고요.
아, 그런 식으로 부르는 거야? 어. 천정고충, 식용곤, 식용곤충에 물방개가 있는데 저 멸종위기잖아.
그쵸?
음, 하긴 귀한 게 맛있다고들 하니까. 아, 참나만했어. 이게 우리가 올해 볼 거잖아.
그쵸?
음, 해충 중에서 끝판왕이라며.
너무 이쁘다.
씨, 잘못 들어왔어. 아, 가족들이랑 왔으면 좋았을 텐데. 사슴벌레 부치도 있대.
장수풍뎅이 애벌레거든요.
어.
여기 있네요. 맞네요.
맞네.
어우야.
우와.
야, 이거 저, 저,
이래 빨리 이거 봐, 얘 숨기 전에.
우와, 엄청 크네요.
네.
와, 물어요?
오.
네.
아.
그러니까 커서 성충이 돼서 이렇게 입이 있는 애들은 애벌레일 때도 이쪽을 만지면 물리고.
네.
야, 지인아, 여기 있어.
사슴벌레 붙인데 얘는 사슴벌레 닮았는데 사슴벌레는 아닌 거예요.
와, 이게 대형이다. 없어도 대형인데.
그래서 붙이
어, 수컷 진짜 큰데 얘?
네, 많이 크네요.
사슴벌레 그래서 원래부터
음,
야, 방금 그거 만졌더니 진드기 붙었어.
이렇게 나무
천연기념물 지정돼야지.
궁금한 게 여기서 진드기를 없애면 나는 불법을 저지르는 거야? 아니면은 어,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요. 저기 사,
음.
어떻게 되는 거지?
장수하늘소 정도 돼야 천연기념물.
혹시 모르니까 풀어주죠.
어, 이거를 다시 밖에다 버리고 올게.
네, 다.
와.
아, 여기 원래 원래
얘가 커서 이거 애들 많이 키우잖아요.
아, 이거 애들 많이 키우지.
그냥 풍뎅이 말고 장수풍뎅이?
풍뎅이야. 나 하여튼 컸어. 이만했어.
풍뎅이, 풍뎅이.
저, 저기 저 정도 크네.
근데 실제로는 이렇게 나무 속에서 이렇게 파먹고 살아요.
어,
그 애벌레 지금 표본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나무 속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기 보이시죠?
오.
그래서 빛이 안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놓은 거예요.
아,
개미집 만들 때 이렇게 하듯이
네.
음,
균사 먹는 거예요?
나무, 원래는 이렇게 나무를
그래.
네.
갉아먹고 살아요. 수액.
아, 이건 인공사료, 네.
네, 네, 네. 인공톱밥에 넣어놓은 거고요. 그 나무 속에서 칠 년 정도 이렇게 살면서 저렇게 다 변태를 거치고 성충으로 저렇게 나오면 네.
탈바꿈 해가지고,
그 성충으로는 한 길면 삼 개월 정도 살고 죽어요.
음.
저기보다는
사실은 요즘에 일 년이면 나옵니다.
아, 그럼 한 개 몇 개 먹으면 돼?
우리가 잡았던 게 큰 노랑탱 아니었어, 그러면.
개미를 잡아먹었다는 걸 들키면
저보다 작았어. 일단 딴 데 갔다 오자. 오, 물량은 없겠다. 음, 이거 내가 좋은 거 <laughs> 좋아하는데 이거는 딱 느낌이 와. <laughs> 아, 여기서 아르바이트 하고 싶었어. 여름 동안은 즐겨 살 수 있을 것 같아.
저도요.
우와. 와.
음, 살아있어요?
네, 전부 살아있는 거고
사슴벌레 붙이잖아요. 너나? 오.
이게 이게 조그만
체험학습장이라 본 겁니다.
전 꽃무지 아니에요?
아니요, 사슴벌레 아니 장수풍뎅이 애벌레.
이 친구 꽃무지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조그만 거예요?
네, 종이 다릅니다.
어, 너무 조그맣다 했어. 아, 그렇구나.
꽃무지예요.
네.
오. 수컷이다. 암컷은 없나? 서로 싸워서 따로 뒀구나.
이게 대장이에요.
이게 진짜 크다, 얘는. 근데 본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아.
저도요.
얘네가 예전에 알에서 성충까지 칠 년 걸렸거든. 근데 지금은 일 년이 안 걸리거든.
그쵸.
어.
단축돼가지고.
이 균사에서 키우면 애들이 크게 자라고 빨리 돼가지고 지금 한 일 년 좀 안 돼서 성충이 될 거야. 아, 나 이게 요즘 안 보이더라, 뽕나무.
거기 있잖아요.
나 요즘 못 본 지 꽤 됐어.
저도 못 본 줄 알았어요.
이 새들이 이렇게 사슴벌레, 그 막 얘네들을 쪼아먹고 얘네들이 바닥에 떨어지면 밟혀 죽고 그러면 개미들이 또 먹는 건데요. 생각보다 사풍이 지금 비 오는 날인데도 꽤 많아요, 여기저기에. 근데 저기 날아다니는 새들이 얘네들을 그렇게 먹고 있어요. 이게 또 자연이죠. 어, 저건 너무 좀 그런데? 근데 여기 넘어가면 풀 안 되는 거잖아. 촛?
이 새끼들이 사람 다니는 길목에서 어? 저거 야스를 하고 있었어. 응? 이 새끼들. 어, 저거 난 길가에다 놔줘라.
여기 옆에 나무에다 붙여줄게요.
아니, 풀숲에다 던져.
아, 네.
여기 해봤자 또다시 날아다녀. 얘는 거시기 꺼내고 다녀. 응. 어, 거시기 이미 말라 비틀어졌는데 바깥으로 나와서? 응, 얘도 끝이 났구나. 진짜 대형이다. 뿔 봐봐.
그렇네요.
넣어주자.
놀랍게도 전시된 아이들은 이게 전부였습니다. 사실 전시된 곤충이 적은 건 알고 있어서 직접 벌레를 주우면서 야생의 곤충들을 관찰했었습니다. 시기가 안 좋다 보니 대규모의 기획전이 어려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장수하늘소의 공개만으로도 사실 충분히 감동적이었고, 국가에서 관리하는 대표적인 수목원인 만큼 다양한 생물의 관찰이 가능했고 숲의 웅장함에 놀랄 수밖에 없을 만큼 오래되고 멋진 수목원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봄, 여름, 가을에 먹고 살기 편한 남자입니다. 감사합니다.